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양평 대성 다육에 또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택배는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이번 주에도 택배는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해드리고요. 방문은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해드립니다. 오셔서 예쁜 아이들 있으시면 손잡고 가시면 조금 더 착한 가격으로 예쁜 아이들을 품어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우, 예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화이트 스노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 여기 이만 원에 사두로, 삼두로, 삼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큰 아이들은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묵어져서 요 층수도 많으면서 물들면 정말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은 가격은 만 원에 있습니다. 삼두도 있고요. 적심 건생일 수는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요 아이들 어, 적심군생은 아니네요. 요 아이들 만 원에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여기는 국도가 있어서 조금 오토바이 소리가 한 번씩 납니다. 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백화시즈도 이렇게 큰 대품이 있네요. 오, 이렇게 큰 대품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고요. 베르세르크 이 아이는 금이죠. 이렇게 큰 아이, 굳혀져 오면 얼굴이 조금 더 작겠지요. 이렇게 큰 아이들이 나와져 있는데요. 가격은 삼만 원에 있거든요. 예전에 비하면 엄청 가격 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아이들이 삼만 원에 나와져 있고요. 수연도 있습니다. 수연이 묵둥이 수연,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있고요. 요 아이들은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좀 묵어져서 요렇게 굳혀져서 예쁜 색감도 있고요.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은 이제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만 이천 원도 있어요. 이렇게 세 포트 남아져 있고요. 조금 큰 아이들도 있고요. 수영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재구매율이 높아서 이 아이들은 두르면 많이 판매가 되는 아이들이고요. 홍진도 있어요. 홍진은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홍진하고 살짝 다르게 웨이브도 있으면서 빨갛게 물들 것 같아요. 입장수도 많이 있거든요. 팔천 원 합니다. 핑크 바니가 어, 색감이 이렇게 예뻐졌어요. 핑크 바니 이만 원 합니다. 지금은 얼굴이 이렇게 크거든요. 요 아이들이 조금은 더 굳혀질 것 같아요. 네, 뭐 빨리빨리 굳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아이가 얼굴은 어느 정도 크기를 갖고 있, 있을 것 같아요.
이만 원에 이렇게 큰 아이들 십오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뭐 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색감은 저 조금 더 맑은 톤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입장은 이렇게 살짝 웨이브는 있네요. 이런 아이들 이만 원에 있고요. 어, 히아리움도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이 아이들, 아우, 색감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드네요. 붙여지면서 예쁘게 손톱 끝은 이렇게 천대전송처럼 하얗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만 육천 원에 있고요. 파스텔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 파스텔 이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십팔 센티미터 풀분의 이 아이들 이만 원에 있습니다. 두수는 이렇게 생얼도 있고요. 여기는 철화가 엮이는지 풀리는지 이렇게 두수가 더 많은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포트가 있는데 어, 파스텔이 요즘 인기가 많죠. 이 아이들 두 포트 있네요. 먼로도 이렇게 대품이 있어요. 가격은 육만 원에 아, 이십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아이 있고요. 원종 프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어우, 묵은둥이가 되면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그래서 원종 프리티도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인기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먼로가 큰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청전 모란도 이만 오천 원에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두수가 아주 많은 아이들이 있고요. 루스방 크로포트도 이만 원에 이 아이들이 있습니다. 오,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아우 싱그러워요. 약간은 지금 브라운 톤으로 살짝 바뀐 것 같고요. 군기도 있어요. 군기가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진 아이들은 만 오천 원에 있고요. 자, 이두로도 되어져 있어요. 크림티는 가격은 오천 원에 이렇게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뷰티 레이디가 요 아이들이 또 많이 입고가 되었네요. 요 아이들이 어 조금 특이한 맛에 또 예쁘게 키우기 위해서 많이들 구입하신 것 같아요. 정말 특이하죠, 요 아이들. 끝 라인 쪽으로는 또 프릴도 있으면서 핑크색으로 물들고 안쪽에 꽃대인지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꽃대. 오천 원에 요 아이들은 또 제 입고가 되어진 아이들이고요. 이든 스노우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은 팔천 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두수는 이렇게 많아요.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릅니다. 라조야도 가격은 사천 원에 어우, 묵어져서 색감도 예쁘고 층수도 아주 아주 많습니다. 패러독스도 가격은 육천 원 합니다. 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조금 더 굳혀져야겠죠. 완전히 굳혀져야 이 아이들도 빨갛게 물이 듭니다. 에스메랄다 외두로 이 정도 크기가 돼요. 기본 풀분 구 센티미터 풀분에 지금 들어져 있는데요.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팔천 원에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이 있네요.
핑클 루비도 이렇게 박공기처럼 올라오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이제 조금 더 큰 데다 옮겨 심으면은 훨씬 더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더 잡히지 않을까요? 요 아이들 지금은 이렇게 기본 풀분에서 위에로 올라가져 있는 모습이에요. 많이 굳혀져서 자연 군생이죠. 이게 핑클루비 가격은 육천 원에 이렇게 동글동글 아이들, 요 아이들 조금 더 큰 화분에 옮겨서 자구를 조금 더 내시면 훨씬 큰 군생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먼로도 기본적으로 항상 소개를 해드리죠. 이렇게 외두는 팔천 원 하고요. 삼두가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고요. 이렇게 큰 아이들은 가격은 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렇게 사이즈별로 가격이 조금 틀리게 있네요. 춥수가 큰 아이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완전히 묵둥이 이렇게 큰 춥수도 있어요. 가격은 사만 원에 이렇게 큰 춥수가 있고요. 연지곤지 이렇게 대품들이 있거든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많이 굳혀지면서 입장은 짤막하게 다 굳혀진 아이들인데 군생이거든요. 정보 필요하시면 사장님한테 전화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지곤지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고요. 트레비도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빨간 포트 사이즈에 있고요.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나나 후쿠미니도 요게 기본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얼굴이 이렇게 큽니다. 아주 크게 되어져 있죠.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원 하고요. 홍포도도 가격은 오천 원에 있습니다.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치설송도 요 핑크 치설송 이렇게 가득 있습니다. 두수 많죠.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이천 원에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핑크 뮬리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더 풍성하게 많이 컸죠. 사 두나 삼 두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만 원 하고요. 뮬리도 가격은 만 원 합니다. 핑크 뮬리가 얼굴은 더 크고요. 라벤더 걸 가격은 육천 원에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홍페페, 누룽지 향이 나는 홍페페, 그리고 조금 특별해서 어, 매력적이죠. 이 아이들. 아우, 정말 이 아이들 볼 때마다 매력적인 아이들이에요. 홍페페가 육천 원에 있습니다. 벤바디스도 삼 두나 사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육천 원에 이 아이들을 또 크게 군생으로 만들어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스타마크 이렇게 작은 아이들 삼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팔천 원 하고요. 요 정도 삼 두 들고 쪄진 아이들 이만 원 하고요. 완전히 묵둥이로 굳혀져서 이렇게 맑은 톤으로 되어진 아이는 가격은 삼만 원 합니다. 어, 파이어 렌시아 이렇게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팔천 원 하고요. 레드 크라우스 이 두나 삼 두로 되어진 아이가 가격은 팔천 원에 있습니다. 분홍 립스틱도 팔천 원 합니다. 이렇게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큼지막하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진 아이들이고요. 에그리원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두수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고요. 연봉이 삼 두나 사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어, 플로리디티도 이렇게 큰 아이가 있어요. 대품이 있는데요. 어, 요거는 상장점이 무너져서 자구가 나오는 것 같죠. 이렇게 이 아이가 사만 원에 있고요. 노블레드도 이 아이들 가격은 적혀 있진 않지만 있고요. 원종 크라바쯤도 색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들도 많이 묵어진 것 같아요. 사만 원에 있습니다. 보라카이도 가격은 팔천 원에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외두는 팔천 원 하고요. 이 두나 삼 두는 가격이 만 원 합니다. 체스타도 가격은 오천 원에 삼 두나 사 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미니 고사온 근무지인데요. 가격은 만 원 합니다. 근무지라고 합니다. 금은 조금 더 몸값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만 원에 있고요. 멜랑콜리도 이렇게 묵어진 아이예요. 가격은 이만 사천 원에 있습니다. 피란체 철화예요. 피란체 철화도 프릴이 있으면서 약간은 홍공작, 저는 조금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홍공작 철화처럼 되어져 있는데요. 요 만 오천 원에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패러독스 철화인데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 큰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있고요. 음, 백금사황 철화라는 아이가 있어요. 백금사황 철화가 가격은 만 이천 원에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 많이 들어와 있는데 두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버클리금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 두수도 많으면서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큰 아이들, 가격은 안 보이네요. 춥스 철화가 이렇게 묵어져서 아주 예쁜 아이, 이렇게 살짝 화상을 입은 듯 이런 느낌이 있어요. 만 이천 원, 요거는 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우용철화도 정말 가격 착하게 나왔죠. 만 원에 요 아이들 생화라고 철화가 같이 엮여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수련철화가 가격은 삼만 원 합니다. 요 아이들도 살짝 이제 뿌리를 내린 듯 해요. 요런 아이들은 뿌리를 조금 덜 내린 듯 하고, 요렇게 펴진 아이들은 뿌리 활착이 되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수련철화가 가격은 삼만 원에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또 사장님한테 여쭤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두샤 철화는 몸값이 거하더라고요. 가격은 십만 원에 있습니다. 파스텔 금인데요. 파스텔 금이 이렇게 사랑스러운 이런 느낌이 있어요. 파스텔 금 가격은 만 원에 있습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어, 이렇게 여리여리 아주 예쁩니다. 나탐철화도 큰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만 원에 들어와져 있고요. 빵빠레 철화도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여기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색감은 노란 연두로 너무너무 상큼합니다.
와인피치 금이 들어와져 있어요. 와인피치 금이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물들면 완전히 빨간 색감으로 너무너무 예쁘죠. 이만 원에 들어와져 있고요. 버클리 금이 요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가격은 만 육천 원에 들어와져 있습니다. 삼 두나 사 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생얼도 있어요. 아유, 너무 예쁘죠. 당인금도 요게 이 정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네요. 당인금 만 원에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고요. 어, 꽃돛담배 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거는 이제 한 포트가 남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한 포트 삼만 육천 원에 있고요. 화이트 스노우금은 다 판매가 되고 요거는 이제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약한 가격으로 있다 보니까 한 포트 남아져 있고요. 너우금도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요거는 이제 생얼이 있는 아이들, 요거는 철화가 엮여져 있는지 이렇게 확연히 이 얼굴이 다른 모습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질 분들은 요거를 주문하시면 되고, 이렇게 분지를 해서 얼굴이 작아진 아이들, 철화 같은 느낌으로 있는 아이들 원하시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를 이렇게 필요하신 거 캡처를 하셔서 주문을 하시면 조금 수월할 것 같죠. 스메랄다가 가격은 이만 원에 이렇게 원통 철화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 아이들 이만 원에 있고요. 천대전송 금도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어휴, 이렇게 상큼합니다. 꽃돈담백 금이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이만 원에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아유, 꽃 돛담배 금이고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원종 복랑금 오천 원에 있습니다. 아유, 이게 오천 원이에요. 두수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웨스트 레인보우가 만 원 합니다. 삼 두나 사 두로 되어져 있어요. 여기가 또 전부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음, 핑크 미녀 마녀라는 아이예요. 핑크 마녀. 요거는 정말 많이 헷갈리죠. 헤븐스 게이트하고도 많이 비슷한 이런 느낌이 있는 아이거든요. 오, 이렇게 헤븐스 게이트 찾아보니까 없어서 제가 비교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 핑크 마녀라는 아이도 이런 모습으로 가격은 착하게 만 원에 있습니다. 카시오 적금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요거는 지금 보면 이렇게 외두로, 아유, 층이 많지요. 만 원 합니다. 이두도 만 원 하고요. 연봉금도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얼굴 크지요. 이렇게 층수도 있으면서 얼굴도 이렇게 큰 아이가 가격은 만 원에 나와져 있네요. 집시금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이렇게 빨간 포트 사이즈에 있는데요. 두수는 조금씩은 다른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제 얼굴 많은 아이가 먼저 가겠지요. 집시금 이렇게 큰 아이가 있어요. 조금 살짝 묵어져야 되겠죠. 좀 전에 보여드린 아이들은 묵어진 아이들이고 묵어져야, 살짝 묵어져야 할 아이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얼굴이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아, 팅커벨 금이 이렇게 예쁘게, 음, 아우, 얼굴 너무너무 예쁘죠. 얼굴도 커서 좋고요. 만 원에 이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 카탈라 금이라는 아이가 이런 모습인데요. 어우, 예쁘죠. 이게 얼굴 살짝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얼굴은 색감은 살짝 빠진 것 같아요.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요것도 흑계리 금도, 어우, 너무너무 예쁘죠. 요거 색감 얼금도 들어가져 있으면서 요게 적심군생으로 해서 두수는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얼-, 이 아이가 훨씬 더 많이 얼굴도 많으면서 수형이 예쁘게 잡혀져 있어요. 가격은 이 아이가 가격은 얼마일까요? 흑계리 금이 가격은 삼만 원 합니다. 이렇게 두 포트 있거든요. 너무너무 예쁘죠. 소인재 금도 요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 풍성하죠. 요 아이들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방울복랑금도 요게 수박금으로 들어와져 있다는 아이들 가격 오천 원에 아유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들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수령금도 있네요. 수령금. 오, 금으로 들어와져 있어요. 오, 가격은 적혀 있지 않지만 수령금이 있고요. 소인재 금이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큰 아이들은 가격은 삼만 원 하고요. 문가드니스 금도 가격은 오만 원 합니다. 환엽 주피터가 오, 환엽이랑 확실히 다르죠. 통통한 것 좀 보세요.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 가격은 만 원 하고요. 이렇게 이두로 되어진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두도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오, 환엽이라 정말 통통하고 예쁩니다. 어, 소간지도 가격 이렇게 큰 아이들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오, 가격 이만 원 합니다. 오, 처음에 들어왔을 때보다 훨씬 착하죠. 스파이시가 이렇게 예쁘게 굳혀지고 예쁘게 물든 아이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지만 여기 꽉 차 있는 모습 사천 원에 있고요. 화이트 길바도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인데요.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가득 있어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쁘거든요. 요 아이가 오 두도 있고요. 사 두도 있어요. 가격은 삼만 육천 원에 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받으시면 오시면은 이십 퍼센트, 택배는 십 퍼센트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라즈 아가가 가격은 만 원 하거, 이만 원 하거든요. 이게 자구들이 지금 많이 성장을 했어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할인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한 가격이 될 것 같고요. 사막의 여우라고 요 한 이 년 전에 나왔던 아이거든요. 몸값은 있습니다. 오만 원에 들어져 있던 아이들인데 자구도 이렇게 있고요. 성장을 하니라고 색감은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짧은 잎 적성도 요 자구들이 나오고 있네요. 요 아이들이 만 육천 원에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담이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자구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유, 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들 물들면 정말 정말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만 육천 원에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 또 십 퍼센트 할인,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합니다. 홍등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가득 있는 아이들이에요. 층수는 요 정도 됩니다. 잎장이 커서 동그랗게 또 말려져 있는 모습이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큰 아이들부터 키우셔도 되고요. 작은 아이들도 키우셔도 됩니다. 이거는 이만 원에 나와져 있고요. 화이트 소울도 가격은 만 원 하거든요. 많이 굳혀져서 요 아이들 이렇게 젤리 타입으로 다 굳혀진 아이들, 요 아이들은 이렇게 검정 색감이 매력적인 아이들이죠. 화이트 소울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넘치는 아이들, 십 센티미터가 훨씬 더 넘는 아이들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자구를 품어주네요. 샤포트에도 이렇게 군생이 있어요. 이건 이제 샤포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놀았기 때문에 몸값이 이제 있는 아이들. 어우, 예쁘죠? 어우, 너무너무 예쁩니다. 에로스 근무지가 아우, 색감 정말 정말 예쁘네요. 에로스 근무지라는 아이 있고요. 원종 엘리자베스가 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 아이들 이만 원에 데려다가 큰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얼굴이 이렇게 많거든요. 어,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은, 어, 요 아이들 대품들은 몸값이 거하죠. 아직도 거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로 군생으로 묵둥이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너무 괜찮아요. 가격은 이만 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문소토는 뭐 그대로겠죠. 가격은 오천 원에 묵어져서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묵어지면 요 아이들이 색감이 이렇게 전체적인 색감 바뀌면서 끝나인 손톱은 또 진하거든요. 그래서 참 매력적인 아이예요. 그래서 오, 이렇게도 통통하게도 굳혀지네요. 그래서 오천 원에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 있네요. 예전에 돌았던 가격은 요즘하고는 참 늘 가격이 너무 많이 내려서 잘 안 맞더라고요. 어, 오셔서 예쁜 아이들 있으시면 또 착한 가격으로 품어 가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대성다육에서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